네. 얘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선생님이 그때 말한 것처럼 앞에 수가 크면 0보다 커요.
네.
두 수를 뺐을 때. 근데 뒤에 수가 크면 어때? 뒤에 있는 애가 0보다 큰 거야.
네.
그래서 얘를 비교할 건데 얘랑 얘를 빼서 음수인지 양수인지 볼 거야. 얘에서 얘를 뺄 건데 지금 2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3이 되고 맞아?
네.
마이너스 3은 루트 9지? 그럼 루트 10이 커, 루트 9가 커? 루트 10이 크니까 얘는 양수지, 0보다 크지?
네.
그래서 얘도 0보다 큰 거야. 맞아?
네.
그럼 앞에 애가 크니까 앞에 애가 더 크지? 앞에 애가 더 큰 거야. 앞에서 뒤에 얘를 뺐는데 앞에 애가 더 큰 거야. 양수니까. 뺐을 때 0보다 크면 앞에 있는 수가 큰 거예요. 지금 얘에서 얘를 뺀 거야. 10 플러스 2가 더 크다고. 아니면 어떤 방법으로 풀어? 얘가 루트 12, 루트 10은 얘는 지금 네모칸 채우는 거라서 이렇게 푸는데 루트 9랑 루트 16 사이야. 내가 왜 이걸 썼게? 얘는 자연수로 꺼내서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잖아. 그지? 그럼 3. 얼마 얼마지? 그럼 3. 얼마 얼마에 2를 더하면 5. 얼마 얼마야. 맞아?
네.
그러면 5. 얼마 얼마가 커요? 5가 커요? 그치. 소수 붙은 애가 더 크잖아. 그지? 그래서 그냥 나오면 이렇게 해서 풀면 돼. 얘가 정수 부분이 되는 거야. 은수야. 소수 부분은 어떻게 구한다고? 소수 부분은 원래 있는 숫자에서 정수 부분을 뺀 게 소수 부분이야. 알겠어요? 그럼 이 밑에 것도 해보자. 얘도 앞에에서 뒤에 거 뺄 거야. 얘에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4는 루트 16. 그럼 루트 7보다 루트 16이 크니까 두 수를 빼면 0보다 작아져. 그지? 그러면 0보다 작고 얘가 0보다 작다는 소리잖아.
음.
그럼 뒤에 수가 더 큰 거예요. 알겠어? 어떤 수 두 수를 뺐는데 0보다 작으면 뒤에 있는 수가 더 큰 거야. 그래서 얘는 뒤에 있는 수가 더 크다. 알겠어? 그래서 이거 네모칸 있는 거야. 그냥 보고 풀면 되고, 그다음 얘를 보면 얘도 아까 선생님 했던 것처럼 내가 선생님 근사값 외우는 게 좋다 그랬지?
네.
또 얘는 1.4. 빨리 풀 수가 있어서 그래. 근사값을 외우면 점점 수학이 얘가 루트 4부터 루트 9까지 있는데 2하고 3 사이에는 몇 개가 있어? 그래요? 루트 7, 루트 8. 4개가 있으니까 얼마씩 주면 돼? 그치, 0.2씩 주면 돼. 2.6, 2.8. 이거 근사값 외워서 빨리 풀어도 되고, 그래서 얘는 루트 3은 1.7이니까 얘는 7.7 정도가 되는 거야. 그럼 누가 더 커? 8이 더 큰 거야. 아니면 어떻게 풀어요?
아니면 2 네, 지웠으니까 루트 3은 루트 1부터 루트 1보단 크고 루트 4보단 작은 거야. 내가 왜 이거 썼어? 제곱수를 써야지 어느 정도인지 숫자가 가늠이 되니까. 얘는 1. 얼마 얼마야. 그러면 얘도 6 더하기 1. 얼마 얼마니까 7. 얼마 얼마. 8보다는 작아요. 그럼 두 번째 거는 루트 7은 아까 근사값 얼마라고 그랬지? 2.6. 그치? 2.6이야. 2.6을 외웠으면 얘가 0. 얼마 얼마인지를 알아. 3에서 2.6을 빼면 0.4니까. 그치? 아니면 어떻게 풀어요? 루트 7은 뭐하고 뭐 사이에 있어? 제곱수. 아, 그치. 루트 9보다는 작고 4보다는 커요.
4. 네.
얘는 2로 나오고 얘는 3으로 나오니까 2. 얼마 얼마지?
네.
그러면은 3에서 2. 얼마 얼마를 빼면 0. 얼마 얼마니까 누가 더 커? 1이 더 크지. 이렇게 찾으면 돼. 얘는 음수네. 마이너스 붙었네. 그지? 루트 5는 뭐? 2.2지.
네.
루트 5는 2.2니까 여기서 빼가지고 뭐 마이너스 6.8로 계산해도 되는데 어떻게 할까? 두 가지 방법. 루트 5는 뭐랑 뭐 사이에 있어? 루트 4하고 루트 9 사이에 있지, 그지?
음.
그 얘는 2. 얼마 얼마예요? 그러면 9에서 2. 얼마 얼마를 빼면 얼마지? 6. 얼마 얼마지? 그지? 근데 마이너스 붙었어. 그럼 누가 더 커?
마이너스 6이요.
그치? 얘가 더 크지? 그치? 이렇게 찾으면 돼.
네.
어렵지 않아요? 얘도 두 가지. 아니면 이 방법으로 풀어도 되고. 2수에서 2수 빼서 양수 나오면 왼쪽 게 큰 거고 음수 나오면 오른쪽 게 큰 거예요. 할 수 있겠어? <laughs> 더 풀어줘? 더 풀어볼까? 마지막 거 풀어볼까? 두 개 다 풀어볼까 그냥? 얘는 어때? 이거 빼기로 풀어볼까? 4 마이너스 루트 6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6. 이거 계산하면 4 마이너스 루트 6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6이니까 없어지네?
응.
그지? 얼마예요? 3이네요. 그러면 양수야. 0보다 커요. 그럼 어느 쪽이 더 큰 거야? 앞에 있던 수가 더 큰 거야. 얘는 루트 6, 루트 6 같은 게 나왔으니까 빼기로 푸는 게 더 쉽지, 그지? 그래서 얘도 한번 해볼까? 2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5 플러스 루트 3. 그 부호 둘 다 바꿔줘야 되지, 식이니까, 그지? 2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3. 얘 없어지네? 그러면 수야, 루트 5가 2.2인 걸 알지?
네.
그래서 얘는 음수야. 음수니까 뒤에 수가 더 큰 거야.
아니면 루트 5를 어떻게 생각해봐? 루트 5는 어디 어디 사이에 있어? 루트 4하고 루트 9 사이에 있으니까 2점 얼마 얼마지? 그런데 2에서 2점 얼마 얼마를 빼면 마이너스 0. 얼마 얼마. 그지? 그래서 얘는 이쪽 게 더 큰 거예요. 3 정수 부분이랑 소수 부분을 구할 거면 정수 부분을 먼저 알아야 돼. 그럼 얘는 루트 3은 루트 1하고 루트 4 사이에 있으니까 1보다 크고 2보다 작은 거야. 그러면 1점 얼마 얼마니까 정수 부분이 요 앞에 1. 소수 부분은 요수에서 정수 부분 뺀 거. 그래서 1이에요. 루트 6은? 루트 6은 뭐랑 뭐 사이에 있어?
루트 2.
그렇지. 루트 4하고 루트 9니까 2점 얼마 얼마지?
네.
그러면 정수 부분이 뭐예요?
2.
아, 그치. 이거 답을 쓸 때는 다 이렇게 써줘야 돼. 정수 부분 땡땡이, 소수 부분은? 이것도 시험에 많이 나와. 소수 부분은 원래 있던 숫자에서 정수 부분을 빼주면 돼. 그러니까 만약에 1.9였어. 은수야, 얘가 정수 부분이야. 소수 부분은 0.9지?
네.
어떻게 알아? 여기서 정수 부분 빼면 돼. 얘도 마찬가지. 원래 수에서 정수 부분 뺀 거예요. 그럼 루트 10은 어디 어디 사이에 있어? 루트 9보다는 크고 어디보다는 작아? 제곱수.
16.
16. 그렇지. 3하고 4 사이에 있어.
네.
그럼 3점 얼마 얼마. 그치?
네.
그럼 정수 부분은 뭐라고 써요? 정수 부분은 4, 소수 부분은 원래 숫자에서 정수 부분 뺀 거. 그치, 그치?
네.
루트 17은 루트 16이랑 루트 25 사이. 4점 얼마 얼마. 그치? 그래서 정수 부분은 4고 소수 부분은 루트 17 마이너스 4. 그래서 이거 한 개짜리는 쉽고 이렇게 식이 나오지, 이번에는.
네.
식이 나오면 어떻게 해요? 똑같이 하면 돼. 루트 2는 1점 얼마 얼마야, 그치?
음.
그러면은 1보다 크고 루트 2 플러스 1은 어떻게 돼? 여기다 1 더했으니까 2점 얼마 얼마가 되는 거야, 이제. 그럼 2보다 크고 뭐보다 작아? 3보다 작으니까 정수 부분이 2고 이건 뭐 생략하면 되지, 이 부분은. 소수 부분은 여기서 얼마를 뺀 거야? 정수 부분을 뺀 거야. 그래서 이거를 계산하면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이거 181번은 어떻게 해요? 루트 7은 뭐 사이에 있어? 루트 4보다 크고 루트 9보다는 작아요. 그지? 그러면 2점 얼마 얼마지? 그러면 정수 부분은 이거 더해서 써야 돼. 정수 부분은 뭐야? 2에다가 2 더한 거. 소수 부분은 정수 부분을 뺀 거.
2.2.
왜냐면 얘가 루트 7이 2점 얼마 얼마니까. 2.5 더하기 2는 얼마야? 4.5지?
네.
그 얘는 계산이 가능하게 되니까 정수 부분이 4야.
얘도 마찬가지야. 얘랑 얘랑 계산을 한 거야. 이렇게. 2.5 더하기 2처럼 2. 얼마 얼마 더하기 2를 한 거야. 그럼 4. 얼마 얼마지?
음.
그럼 정수 부분이 4가 되는 거예요. 소수 부분은 원래 있던 숫자에서 뭘 빼? 정수 부분을 뺀 거야. 그래서 얘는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게 답이지. 알겠어요? 루트 13은 뭐보다 커? 뭐뭐 사이에 있어요? 제곱수에서 찾으면 돼. 구단에서, 그지?
16보다 작다고.
아, 미안, 미안. 16이 아니고 10, 루트 9보다 크고 루트 16보다 작지, 그지?
네.
그러면 얘는 뭐지? 3. 얼마 얼마. 자?
네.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1이 붙어 있었지.
네.
그러면 2. 얼마 얼마. 맞아요? 그럼 정수 부분이 뭐예요? 2고요. 소수 부분은 여기서 2를 뺀 거.
2.1. 네.
루트 13 마이너스 3. 계산돼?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 뺀 거야. 그러니까 2를 뺀 거야.
음,
정수 부분이 2니까. 원래 숫자에서 소수 부분은 수야.
음.
소수 부분은 이 수에서 정수 부분 뺀 거야.
음. 음.
그럼 정수 부분을 먼저 구해놓으면 그냥 소수 부분은 이 수에서 그냥 정수 부분 빼면 돼. 근데 여기서 루트 13 마이너스 1에서 정수 부분을 빼주니까 마이너스 3이 맞는 거야, 뒤에가. 알겠어요?
조금요.
조금 알 것 같아요?
네.
마지막 거. 또 23은 뭐랑 뭐 사이에 있어?
23,
루트 16이랑 얘도 또 25 사이에 있지?
25. 네.
그럼 4. 얼마 얼마. 그럼 정수 부분은 4랑 마이너스 2랑 계산해서 2가 되고 소수 부분은 어떻게 돼? 얘를 빼. 루트 23 마이너스 2에서 정수 부분을 빼지. 그래서 루트 23 마이너스 4가 답이에요.
네.